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백성 되시는 임마누엘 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은 그 언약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영원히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언약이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한 번도 실패한 적 없고 깨어진 적 없는 그런 언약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언약의 두 당사자가 있을 때에 한쪽이 아무리 손을 놓는다 할지라도 다른 한쪽이 끝까지 그 손을 잡고 있으면 이 언약은 결코 깨어질 수가 없기 때문이죠. 신실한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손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이 언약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들을 지켜주신다라고 약속하셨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영원히 지켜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렇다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아무런 고난과 고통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어떠한 환난도 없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지금도 저 멀리 고난당하고 있는 나라들의 성도들의 그 삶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비단 멀리 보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만 돌아봐도 우리가 매일매일 마주하는 고난과 역경과 고통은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는 것입니까? 근데 사실 잘 생각해보면 지켜주신다라는 그 말 속에 이미 무엇이 전제되어 있습니까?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비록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어느 정도로 지켜주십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11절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냐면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평안히 거주한다라고 말하죠. 그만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안 가운데 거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모습 보고요, 이 곡의 군대가 침략해 옵니다. 이 곡의 군대가요, 그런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그들은 평원에 고을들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평원의 고을들. 자, 여기서 평원이라는 이 말이요, 히브리어 단어로 이 페라자라는 단어인데요. 이 페라자라는 단어는요, 구약 성경에서 단 두 번 쓰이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번 쓰였고요. 또 어디 나오냐면 스가랴 2장 4절에 나옵니다. 자, 스가랴 2장 4절에 보면요, 이 평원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사람도 가축도 너무 많아서 이 좁은 성에는 그 사람과 가축이 다 수용되지가 않아서 성곽이 없는 성읍에 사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그때의 이 평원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그 모습을 강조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물론 그 축복의 의미도 내포되어 있겠지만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이도 성곽 없는 성원의 평원 고을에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단어가 쓰이고 있는 것이죠. 아무런 걱정 없이도 성벽이 없는 성읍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모습 보고요, 이제 곡의 군대가 쳐들어오는 겁니다. 이 곡의 군대가 쳐들어왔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몰랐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노여움을 발하십니다. 어떻게 발하십니까? 자연 재난을 통하여서 발하시죠. 하나님께서 큰 지진을 일으키시고요, 전염병과 피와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과 같은 그런 재난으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에게 패배를 안겨주십니다. 온 자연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그 자연 재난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패배를 안겨주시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자, 이 모든 상황들을 누가 지금 다스리고 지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전쟁의 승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안겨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니까 그저 그들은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자, 하나님 백성들을 향해 달려오는 이 곡의 군대가요, 오늘 본문 말씀 4절에 보면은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까? 완전한 갑옷을 입고요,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고 칼을 가지고 있는 큰 무리라고 말합니다.
자, 이 모습 보면 얼마나 두려운 존재들입니까? 지금이야 첨단 무기가 잘 발달되어 있지만 이 에스겔서가 쓰이던 그 당시만 생각해 보아도 이런 갑옷과 방패와 칼을 가지고 있는 큰 무리, 그 군대를 보면요, 보기만 해도 큰 위협감이 느껴집니다. 자, 지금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달려올 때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라고 해서 이들도 그냥 가만히 넋놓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까? 이 곡과의 전투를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해해 보면 이 곡의 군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달려오는 악한 세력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 주시는 승리는 최후 승리를 말합니다. 자, 근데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최후 승리를 안겨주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그 주님이 앞서가실 때에 우리 또한 그 주님을 뒤따라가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 또한 무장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것이 어디에 나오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6장에 나오고 있죠. 자, 에베소 6장에 보니까요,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완벽하게 무장되어 우리 성도를 향해 달려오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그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성도된 우리 또한 무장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무장되어야 됩니까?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뿐만 아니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안겨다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나 우리에게 이미 약속된 그 최후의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앞서가시는 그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답게 영적으로 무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과 같은 어려운 때에 그저 우리가 우리 주님이 모든 것을 다 해 주실 것이라고, 우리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영적 게으름이요 또한 영적 교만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그 주님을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영적인 군사로 무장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무장되어서 주님과 함께 최후 승리를 얻으며 쟁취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군사되어서 날마다 영적으로 무장되기를 결단하면서 주님 주시는 그 최후의 승리를 함께 맛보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특별히 그 가운데 아픔과 고통과 고난과 역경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환난들을 다 승리로 안겨 주실 것이지만 우리 또한 주님과 함께 무장되어서 주님과 함께 이 모든 영적 전투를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군사로 거듭나기를 함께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